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칠 장 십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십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밤에 형제들이 곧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내니 저희가 이르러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니라. 베레아 사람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보다 더 신사적이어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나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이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베레아에서도 전하는 줄을 알고 거기 가서 무리를 움직여 소동케 하거늘 형제들이 곧 바울을 내어 보내어 바다까지 가게 하되 실라와 디모데는 아직 거기 유하더라. 바울을 인도하는 사람들이 데리고 아덴까지 이르러 바울에게서 실라와 디모데를 자기에게로 속히 오게 하라는 명을 받고 떠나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베레아에서의 사도 바울의 복음 전도에 대한 기록이 있습니다. 이제 밤에 형제들이 곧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베레아는 그 데살로니가에서 서남쪽으로 약 팔십 킬로미터 정도에 위치한 그런 도시입니다. 밤에 형제들이, 여기서 형제들이란 그 야손, 야손을 비롯한 믿는 형제들을 의미할 것입니다. 사도들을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이 여기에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 사도들을 급히 이제 피신시켜서 야함을 틈타서 이제 다른 곳으로 옮기는 모습을 여기 볼 수 있는데요. 십칠 장 십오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바울을 인도하는 사람들이 데리고 아덴까지 이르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덴은 아테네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베레아에서 아덴까지는 뱃길로 사백팔십 킬로미터나 되는 길이라고 합니다. 사백팔십 킬로미터 배 타고 한번 여행해 보셨습니까? 이게 어느 정도 되는 시간이 소요가 되는지 어림이 안 되는데요. 이 당시에 아마 배를 타고 사백팔십 킬로미터 간다는 것은 정말 어마어마한 장정이고 상당한 위험을 감수한 그런 여행길이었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씀을 날마다 상고했던 이 베레아 형제들은 이렇게 바울을 홀로 보내지 않고 이 지리에 자기가 익숙하니까 같이 동행했겠죠. 아덴까지 사백팔십 킬로미터를 이렇게 동행해 주는 그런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정을 나누는 형제 자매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베레아까지 팔십 킬로미터를 안전하게 밤을 틈타서 보내주고, 그리고 이제 복음 전도하다 또다시 핍박을 당하는 바울을 사백팔십 킬로미터나 되는 먼 길에 그 뱃길을 타고 동행해주는 그런 마음.
우리가 팔십 킬로미터를 같이 가지고 사백팔십 킬로미터를 같이 가지는 그런 형제를 이 애틀랜타 섬기는 교회가 갖는다면, 저는 그 마음을 가지고 있, 있다면 우리가 열방까지 저희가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증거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이런 형제애가 가득한 교회가 될 수 있게 해서 기도하시고 헌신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십칠 장 십 절을 보시면 거기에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갔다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마케도니아에서 복음 전도가 일어나고 있는데 제일 처음에 갔던 곳이 빌립보였습니다. 근데 빌립보에서는 유대인의 회당이 없어서 강가에서 사도 바울이 여인들에게 그 말씀을 증거했었죠. 그 다음에 간 곳이 데살로니가였는데 데살로니가는 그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서 그 사도 바울이 자기의 규례대로 성경을 가지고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지금 베레아에 이르러서도 유대인의 회당에 지금 들어갔다는 것이죠. 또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는가 이런 마음이 드는 것입니다. 유대인의 회당에 가서 복음을 증거할 때마다 유대인들은 거절하고 유대인들은 배척하고 사도 바울을 핍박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정작 복음을 받지 않는데 그 자리에 있었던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들과 이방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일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여기에 또 회당에 들어가는 이 마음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께서 주와 그리스도이신 것을 선포할 때에 거절하고 핍박하는 자들, 그 사람들이 바로 회당인 것입니다. 그 회당에 들어가기로 결심하시고 기도하시고 준비하시는 여러분 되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회당에 들어가는 이 마음은 사명을 위해서는 생명조차 버리겠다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갈 수 있는 마음입니다. 미국의 필립 브룩스라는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근데 이 목사님께서 임종하실 때 어떤 누구의 그런 만남도 다 거절하셨는데 오직 한 사람을 만나기로 허락하셨다고 합니다. 근데 그 사람은 변호사였던 잉거솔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도 이, 이 잉거솔이라는 사람이 목사님의 임종을 이렇게 만날 수, 그, 지킬 수 있었던 유일한 사람이었는데 목사님에게 이렇게 마지막 순간에 저를 만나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렇게 잉거솔 변호사가 이 목사님께 말했더니 이 목사님이 그렇게 대답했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천국에서 다시 만날 것 같아서 내가 따로 만나지 않았는데 당신은 내가 천국에서 만나지 못할 것 같아서 지금 꼭 만나고 가야 될 것 같다고 이렇게 말하면서 마지막에 임종의 순간에도 이 목사님께서 복음 증거하셨다는 것이죠. 저는 이런 마음을 정말 갖는 목사가 될 수 있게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들께도 이런 마음을 가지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이런 전도자의 마음, 그 사랑에 빚진 마음이 있을 때 이렇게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사람이 누구인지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역사적으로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악명이 높았던 사람인데요. 이 사람의 책에서 이렇게 적었습니다. 내가 무슨 말을 처음 하면 모두 비웃는다. 내가 두 번째 그것을 말하면 사람들은 나를 미친놈이라고 말한다. 세 번째 말하면 저 사람이 왜 저렇게 말하나 하고 듣는다. 네 번째 말하면 사람들은 설득당했다. 다섯 번째 말하면 사람들은 모두 다 열광적으로 나를 따라오곤 한다. 이렇게 말한 사람이 있거든요. 이 사람 누군지 혹시 히틀러? 누가 말씀하셨죠? 장로님 지금 히틀러라고 하셨나요? 네, 맞습니다. 대단하십니다. <laughs> 아돌프 히틀러가 나의 투쟁이란 책에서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내가 처음 말하면 모든 사람이 비웃었는데 다섯 번 반복해서 말할 때 열정적으로 그 사람들이 나를 따라왔다는 것이죠. 거의 세뇌가 됐지 않았습니까? 저는 이것을 그 전도에 적용시킨다는 게 조금 무리가 있지만 다섯 번을 이야기하면 사람들이 중간에 호기심을 갖다가 열정적으로 따라오는 데까지 나아간다는 것이죠. 저는 그 마케팅 이런 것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마케팅에서 칠 회 반복의 원리가 있다고 합니다. 어떤 것들을 광고할 때 일곱 번을 계속해서 반복하게 되면 그 광고에 대해서 사람들이 충분히 이해한다는 것이죠. 그 일곱 번 정도 반복되는 게 이 광고의 승패와 관련된 분기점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아돌프 히틀러의 이야기와 이런 세상의 마케팅 어떤 원리 같은 것들을 적용할 때 우리가 최소한 이 정도는 해야 되지 않나는 것이죠. 물건 하나를 팔 때도 일곱 번을 반복하고 그리고 세상에 거짓된 그 아이, 그 이데올로기를 이야기할 때도 다섯 번을 히틀러가 말했다면 우리가 예수께서 주와 그리스도이시라는 이 생명의 복음을 증거할 때 우리가 최소한 일곱 번은 노크해야 되지 않는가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번 말씀 성회를 준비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는 느끼셨겠지만 이렇게 숫자에 대해서는 의도적으로 아직은 그런 얘기 잘 안 합니다. 근데 이렇게 말씀 성회 때 꼭 한 분만이라도 정말 이렇게 칠 회 반복의 원리를 적용하셔서 이 귀한 말씀 들으실 수 있도록 힘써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정말 박일철 목사님, 이번에 오신 목사님은 제가 평생에 이렇게 제가 사표로 삼아서 정말 배우고 싶은 그런 귀한 목사님입니다.
아마 그 목사님 뵈면 정말 너무 감사하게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주변 분들께 좀 많이 이야기하셔서 오실 수 있도록 이렇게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특별히 오늘 말씀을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 지난주에 그 이재성 형제님 가정에 저희가 그 신방에서 그, 어, 그 부친과 모친께 이렇게 복음을 증거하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 부친께서 연세가 꽤 높으셨어요. 그리고 모친도 마찬가지시고요. 그런데 그 이연주 자매가 그 노 부모님들, 시부모님들을 모시면서 한 일 년 가까이, 한 십일 개월 정도 앞으로 모시면서 그 예수님을 증거하려고 특별히 이번에 이렇게 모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윤희 그 부친께서 성함이 그렇게 되시고요. 그 모친이 신옥희 그 할머니이신데요. 우리가 두 분을 위해서 이번 열한, 십일 개월 동안 좀 이렇게 집중해서 좀 기도, 그 전에 십일 개월 안 차고 오시겠다고 저는 생각하지만 이 두 분을 위해서 좀 저희가 기도하면서 사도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는 마음으로 좀 그분들께 잘 복음을 증거해서 이 기회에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십칠 장 십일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베레아 사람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보다 더 신사적이어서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신사적이어서 이렇게 번역했는데 참 재밌게 번역한 것 같아요. 근데 이 단어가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을 보시면 너희 중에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했을 때 여기에서 이 신사적이란 말이 문벌 좋은 자로 고린도전서에선 번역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십구 장 십이 절을 보시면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에 갈 때 해서 그 귀인, 그 사람을 여기에서 신사적이다 했을 때 이 단어와 동일한 단어입니다. 성경에서는 충분한 용례가 나타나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 신사적이라는 말을 그 그리스어로 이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Noble man, 귀인이라는 거 맞죠? 그런데 noble man이라고 했을 때 그 옆에 또 하나 그 second meaning이 뭐였냐면 open-minded 였습니다. 그러니까 신사적이라는 말은 마음이 닫힌 사람이 아니라 마음이 열린 사람을 신사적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비신사적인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그 사람은 자신의 감정과 편견에 따라서 마음을 닫고 있는 사람이죠. 그럼 신사적인 사람은 감정 대신에 이성적인 사람이고 편견 대신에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사람이 신사적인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이 베레아 사람들은 신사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어떤 목사님께서 설교하실 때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참 공감이 됐습니다. 어떤 한 중년에 이게 신사 숙녀, 겉으로 보기에도 교양 있고 우아해 보이는 사람이 어떻게 큰 돈을 줍게 됐습니다. 현금 다발을 줍게 된 거야. 근데 이 현금 다발을 그냥 자기가 in my pocket 하지 않고 그것을 경찰서에 가서 자기가 돈을 이렇게 주웠노라고 경찰서에 가서 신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큰 돈을 잃어버리고 낭패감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 그 돈을 찾고 너무 좋아가지고 이 사람들에게 후사를 하려고 했는데 그것도 한사코 거절했습니다. 그래서 기념사진 이래도 찍자고 해서 찍으려고 했더니 그것도 이 두 사람이 손사래를 치면서 한사코 거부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정을 알고 보니 이 중년 남녀가 서로 부부가 아니라 서로 몰래 만나고 있었던 사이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들으면서 진짜 너무 웃겼고 한편으로는 아, 사람이 그럴 수 있겠다. 한편으로는 큰 돈을 주었을 때 in my pocket 안 하고 갖다 줄 수 있는 그 매너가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너무 비신사적이고 썩은 죄된 본성을 동시에 가질 수 있는 것이 인간이라는 것이죠. 참 인간이 복합적인 것입니다. 제가 정확하게 언젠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요. 그 엘에이 쪽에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어떤 한 여자가 그 다리에서 뛰어내려서 자살을 하려고 하는데 지나가던 행인 한 사람이 급히 가서 그 여자를 자살 못하도록 거기서 난간에서 끌어당겨서 내렸는데 여자가 그만 그 와중에 충격이 있어가지고 실신했습니다. 그런데 이 여자를 구해줬던 그 사람이 가만히 보니까 이 여자가 명품으로 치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강탈해서 도망가는 것이죠. 그래서 잡힌 거예요. 사람은 이렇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학문이나 교양을 가지고 우리가 다른 사람을 구하거나 또 큰 돈을 되돌려주는 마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마음의 이면에는 또 명품을 보면은 가져가고 싶어하고 또 그 남녀는 또 내연에 아주 불륜한 그런 관계이고, 그래서 저는 이 신사적이라는 말이 예수 그리스도 밖에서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신사적인 사람들이 돼야 됩니다. 그렇지만 신사적인 것을 뛰어넘어서 open-minded를 뛰어넘어서 faithful한, 신실한 사람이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이 돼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뒤에 보면 신사적인 사람이었는데 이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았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간절한 마음은 성경 원어로 두 가지 의미입니다. 준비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이 두 가지 meaning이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귀한 마음 아닙니까? 우리가 예배를 준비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그 드린다면 그 예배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것이죠.
어떤 것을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까? 이렇게 살아가다 보면 간절히 원하는 것도 어떨 땐 많이 퇴색해서 그냥 하루하루 이렇게 사는데 이렇게 매몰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시편 이십칠 편 팔 절을 보시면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삼 절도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이 아침에 이렇게 간절한 마음, 이 성경 원어를 보면요, great eagerness입니다. 이 great은 그 실제 형용사로는 every 이런 뜻이에요. Great eagerness, great readiness 이런 뜻입니다. 간절한 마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가스펠 찬양이 그런 게 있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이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언제나 레디되어 있기 때문에 달려나갈 준비가 되어 있는 이 마음이 바로 간절한 마음이죠. 이 간절한 마음이 있는 사람이 참 예쁜 것입니다. 공부하는 학생들도 간절하게 공부하고 일을 해도 성과는 이차적인 문제고 그 태도를 보면 이 간절함이 있는 사람들은 뭐래도 좀 도와주고 싶고 그 이런 마음이 있는 것이죠. 이런 간절한 마음 참 귀한 마음입니다. 그 와츠라는 그 화가가 있, 있습니다. 서양 화가인데요. 이 사람의 그림 작품 가운데 호프, 소망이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작품이 참 의미가 있습니다. 한 여인이 지구 위에 올라 앉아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이 이 여인에게 등을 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여인의 눈에는 붕대로 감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손에는 비파가 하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비파의 줄이 다 끊겨 있고 오직 한 줄만 남아있는 것입니다. 이 줄에 한 줄 남아있는 이 스트링이 이 와치라는 사람은 소망이라고 표현한 것이죠. 눈이 붕대로 감겨 있고 비파의 다른 줄은 다 끊겨 있고 한 줄 위태롭게 남아있는 그 한 줄에 삶을 걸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갖고 지켜나가는 소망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한 줄을 가지고 이 여인은 아름다운 음악을 연주하고자 하는 간절한 바람을 갖고 있는 것이죠. 한 줄은 우리가 지켜야 될 소망의 한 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입니다. 이 한 줄은 의의 면류관을 위한 줄입니다. 이 소망만을 굳게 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뉴욕에서 사역할 때 저희 교회 장로님, 섬기던 교회 장로님 한 분이 몸이 많이 연약하셨어요. 그래서 담임 목사님하고 그 댁을 유난히 이렇게 많이 심방을 했는데요. 그 댁에 가다가 되게 좀 이렇게 허름한 곳에 있는 그런 것이었습니다. 근데 그 댁에 가다가 제가 이렇게 도로를 보면서 마음이 좀 뭉클해졌던 적이 있습니다.
이 도로가 그냥 시멘트로 이렇게 덮어놓은 그런 아주 평범하고 좀 볼품없는 그런 도로였는데요. 그 나무가 좀 이렇게 좀 있었습니다. 오래된 나무들이 있는데 이 도로가 이 나무 뿌리 때문에 시멘트 바닥이 다 일어난 거예요. 시멘트도 두께가 얇지 않더라고요. 근데 이 나무 뿌리가 얼마나 힘이 센지 시멘트 바닥이 정말 이 평평한 데 이 정도, 이 정도씩 올라와 도로가. 사람이 걷는데 불편하다 느낄 정도로 도로가 이렇게 올라와 있는 걸 보면서 생명이 있는 나무 뿌리는 죽어있는 시멘트를 들어 올린다는 것을 그때 느꼈습니다. 이 나무 뿌리가 이렇게 물줄기를 찾아서 땅을 뚫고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목마름이라는 것이고 이게 간절함이라는 것입니다. 이 새벽에 성도님들께서 하나님께 전심으로 찾으실 때 여러분에게 생명의 뿌리가 정말 모든 그런 삶의 여러 가지 제약들과 문제와 그런 것들을 그냥 드러내는 그런 살아있는 뿌리처럼 이 아침에 하나님과 만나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게 고상한 사람, 신사는 두 가지가 있는 것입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았다고 했을 때 이 받는다는 의미는 성경언어로 보면 리시브하다 이런 뜻입니다. acceptance가 있는 거예요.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 열린 마음입니다. 그런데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한다 그랬죠. 상고한다. 이 단어는 question 한다는 뜻입니다. 본질적으로 question한다, examine한다, 시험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acceptance 하는 것, 받아들이는 거하고 질문하는 것이 서로 상반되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있는 사람이 뛰어난 사람이고 그 사람이 신사적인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잘 받아들이지만 비판적인 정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잘 받아들이는데 그것이 맹신이나 맹목으로 가면 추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맨날 비판적으로만 받아들이고 수용성이 없는 사람은 완고한 사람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신사는 이 두 가지를 잘 조화롭게 해서 발전하는 사람입니다. Acceptance, 잘 받아들이고 비판적인 정신을 아주 철이철을 갈듯이 그렇게 갈아내는 사람, 이 사람이 신사인 것이죠. 그리고 사실 이런 사람들이 리더인 것입니다. 날마다 성경을 상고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읽으실 때 저는 느끼시겠지만 제가 성경 공부를 하거나 이렇게 할 때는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question 할 수 있도록 성경 공부를 하는 겁니다. 성경을 읽으실 때 어떻게 목회자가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계시록 이십 장까지 그걸 다 제가 언제 다 설교를 하겠어요. 그래서 설교하면서도 얘기 안 하고 넘어가는 게 훨씬 많습니다.
근데 성경을 해석할 때 제일 중요한 원리 중에 하나가 question하고 스스로 대답하는 것입니다. 본문 내에서 대답할 수 있는 근거들이 많이 있다는 것이죠. 여기에서 보면은 이 사람들이 갖고 있었던 그 간절한 마음이 날마다라는 말에 있는 것입니다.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신 여러분 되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스스로 question하고 스스로 answer를 찾아내고, 이것이 아까 나무가 물을 찾아가는 마음입니다. 이것이 목마른 사슴이 panting하는 것이, 목마른 사슴이 헉헉헉헉거리는 것이 바로 이 마음이라는 것이죠. 이런 마음을 가지시고 그 말씀을 상고하시고 또 성도님들끼리 이렇게 말씀을 나누시고, 그러니까 교제할 때 우리가 세상 얘기도 하고 가족 얘기도 하죠. 그리고 그런 얘기들이 주는 유익도 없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날마다 말씀을 상고해서 그냥 그 말씀이 그냥 서로 그냥 너무 자연스럽게 나누어지는, 그게 정말 저희 교회는 이렇게 말씀에 충만한 상고한 말씀들을 나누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